안녕하세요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자, 오늘도 before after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지난달에 매입해온 음식물 쓰레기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보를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에 등록한 음식물 처리 차량이고요. 뒤에 이제 음식물 처리 차량 탱크의 용량은 오천팔백 리터짜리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십 몇만이었더라? <laughs> 잠시만요. 커트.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 차를 보시면 앞에서부터 뒤에 끝까지 전부 다 알록달록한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앞에 캐빈은 좀 약간 부식도 있고 해서 흰색으로 도색을 다 완료했고요. 타이어도 상태가, 아, 타이어 원래 좋았네요. 타이어 상태가 원래 좋아서 교환하지 않고 그대로 했습니다. 타이어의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편에 보시면 뭐 얘네들은 원래 음식물 차량들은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레일의 녹은 당연히 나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구리스로 기름칠을 좀 해놓으려고 하고 있고요. 자, 뒤편으로 보셔도 후면 타이어는 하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일자형 모양보다는 바둑판 모양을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둑판 모양으로 된 타이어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후면도 뭐 그렇게 크게 건들진 않았어요. 얘는 후면은 원래 깨끗했기 때문에 뭐 깨끗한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고, 자, 저희들이 가져가서 여기 근처에 동양 특장 수리하는 곳이 있어요. 이 특장 회사마다 다 브랜드가 다른데 이제 특장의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저희들이 장비가 작동되는 부분은 다 정상적으로 지금 테스트를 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실내로 들어왔고요. 자, 저기 지금 보시면은, 자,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사만 킬로, 짜자잔 두둥, 십사만 이천이십일 킬로미터를 운행했습니다. 자, 실내 뭐 공조기 부분도 깨끗하고 육 단 미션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서도 작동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엔딩은 항상 요즘에 밖에서 했는데 오늘 이번에도 안에서 한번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음식물 차량이라든지 압착증계, 그리고 압축증계, 그리고 암롤트럭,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 신화트럭에서 주력으로 다루고 있는 환경 차량인데요. 아무래도 환경 차량 같은 경우는 before after가 조금 더 선명할 거예요. 사용할 때 당시에 사용감이 조금 있고, 그리고 이제 쓰레기나 폐기물을 취급하는 차량이다 보기 때문에 많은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차량을 어떻게 갖고 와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도 아는 만큼 아는 걸 모두 알려드리는 신화트럭에서 before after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